Take off.
어머, 음악가족님 안녕하세요. 예, <laughs> 비지엠 좀 깔아봤습니다. 와, 진짜 이거 끊기네. 아하, 성님들 안녕하세요. 아, 영상 신호가 끊깁니다. 뭐지? 아, 녹화 안 해, 녹화 안 해. 안 깔았는데요? 깔면은, 아, 다시 로그인 해야 하는데 아이디랑 비밀번호 몰라요. <laughs> 아, 맘에 안 들어. 이거 실방 끝나고 촬영해야겠다, 여기는. <laughs> 일, 이 등 싸움 하시네. 아니, 여기서 일, 이 등 싸움을 하고 계세요. 다시 다시 한 번 더. 다시 다시 비지엠 한번. 비가 오다 말았어요. 녹화. 어, 뭐야. 네, 끝나고 가겠습니다. 비지엠 어떻습니까? 아이고, 누구신지 못 봤어요. 전선 슈. 전선 없겠지? 여기도 전선 있네. 에이, 썩을. 짠, 끝. 오, 뭐야 이거. 놀래라. 아. 비지엠, 비지엠을. 아, 내 차 저기 있다. 나 저기 있다. 에헤헤. 여기서 해야지. 여기서 떠오르는 거 어때요? 안 보여. 어, 안 보여. 아, 어두워.
녹화. 아, 낮아. 다시. 다시. 그러니까요. 물 위라. 네! 어? 어? 아이고. 농사 지으시는 분에게 민폐겠는데? 에이. 여기를 슉 지나가야지. 녹화. 우려 먹어야지. 요 비지엠을. 어때요? 요 비지엠? 드릴까요? <laughs> 영상? 빠르게 돌려야지. 안녕하세요, 주황님. 거기는 비 안 오십니까? 꿀꿀해요. 영상이 원활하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이거 나중에 또 이걸 또 백으로 해야지. 거꾸로 편집할 때. 아, 주황님 그러십니까? 아, 부끄럽습니다. 하하.
아, 영상이 계속, 아, 오늘 영 마음에 안 듭니다. 아, 다음에 매빅 투 프로가 오면은 그때 깔끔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중국 디제이아이에서 제거 매빅 투 프로 전손 처리됐습니다. 견적이 백육십만 원 나왔대요. 슈 소리 들리십니까? 여기 보이시면 여기 나무가 있거든요. 아씨, 왜 이래 안 보여. 아, 저기 있구나.
너무 미안해. 이럴 수밖에 없는 날 원망하지
엽기적인 그녀 보셨죠? 모두.
나도 너의
여기 나무 한 그루가 있어요. 견우야 미안해.
사랑이 내게 과분했었던 걸 알고 있어.
그런 나무, 비슷한 나무.
꿈이 아니길 꿈이라면 되기 싫었어. 너의 그녀를 만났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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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컷만 찍어놔야지. 어머, 싱글맘님? 아, 자세히 못 봤어요. 죄송해요. 아,
날, 날 잊어버려.
있죠? 좀 비슷비슷하죠?
제발
견우야 미안해. 그, 그 대사.
하나 살아가줘.
강원도 어디냐 거기가. 힐링타임님. 아, 짧게 해야지 이제.
고개 숙이며 울고 있는 나를 위로해주던 여자,
음, 요거 좀 써먹어야지.
너에게 맞는 여자는 나뿐이라 생각했는데 그녀가 있어 조금은 내 가슴이 아파. 많이 사랑했었어. 그만큼 울었어. 다시 내가 보고 싶어도 나를 찾지 마줘. 날, 날 잊어버려. 나를 나를 지워버려. 제발 네가 싫어 다른 사람 찾아 떠난 거라. 오늘 하루 살아가줘. 날, 날 잊어버려. 나를 나를 지워버려. 제발 네가 싫어 다른 사람 찾아 떠난
짠! 끊어야지 이제. 이제 충재 형님 마음속으로 가야겠습니다. 아, 애뜨락 가셨구나. 요렇게 끊어야지. 요렇게 끊어야지. 이렇게 하면은 이대로 꺼질 거 아니에요. 화면이. 좋죠. 아, 벌써 배터리가. 예, 드론이요. 와, 하늘 좋아요. 구름이 너무 좋습니다. 아, 배터리가 지금 하나 남았습니다. 이제. 아, 배터리 하나. 저기 지리산 치즈랜드 거기서 배터리 문제로 추락해 가지고 배터리 하나 버려버렸어요.
아, 확실히 매빅 투하고 팬텀하고 신호, 아, 이게 너무 안 좋네요. 여러분, 드론 실방하시려면 매빅 하세요. 매빅. 난다큐도 매빅해! 매빅해. <laughs> 자, 이제 집에, 집에 가니가, 집에 가니가, 집에 가니가 충재 형님한테 가야지. 오늘 마천 실상사 갑니다. 아, 에헤헤, 이렇게 볼 수 있구나. 채팅. 예.
사랑은 잠시 내게 다가왔다. 아픔만 남겨두고 떠났네. 내 맘속에 슬픈 음악처럼 영원히 남아있는 그대.
자, 자, 대화들 하시고.
싱그런 아침 햇살 같은 추억 그대를 잊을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전주 볼 거 없다니까요. 에뜨락퓨 좋죠. 네. 커피가 팔천 원이라는 게 좀 흠이죠. 에뜨락이 어머니 친구분이 하셨던 곳이에요.
이렇게 춤추는 내 모습 사랑은 그리움만 남긴 채 영원히 내
<laughs> 비싸죠, 커피? 아마 쌍화차인가 쌍화탕인가 만 원인가 받을 거예요. 충재 형님하고도 갔었는데 용화 형님하고도 갔었고, 아, 경환이 형님하고 갔... 아, 기억이 안 나네. 아이폰. 아, 예. 아, 근데 경치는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데 도시 사람들에게는 풍경이 좋긴 하겠죠. 저희는 그냥 나가면은 다, 음, 전주 사람은
사랑은 잠시 내게
근교에 다,
남겨두고 떠났네. 내 맘속에 슬픈 음악처럼 영원히 남아있는 그대와
아, 하늘이 꾸물꾸물합니다.
싱그런 아침 햇살 같은 추억 그대를 잊을 수가 없는데 내 추억에 슬픈 영화처럼 영원히 남아있는 그대와 그대를 바라보던 그 순간 사랑에 빠져버린 내 마음 달콤한 입술의 속삭임 그대를 내 맘속에 유혹하고 싶어 외로운 밤이면 나 홀로 이렇게 춤추는 내 모습 사랑은 그리움만 남긴 채 영원히 내 곁에서 꿈처럼 사라져갔네.
<laughs>
그대를 바라보던 그 순간 사랑에 빠져버린 내 마음
음악가족님 댁에 가실 때 남원으로, 어, 가시게 되면은 국도를 이용하세요. 국도. 국도 타다가 혼불문학관도 한번 들러보시고요. 음, 음, 아무튼 뭐 볼 건 없겠지만 국도로 다니면은 경치는 볼만하죠. 딱 어디까지냐? 함양까지. 함양까지 국도로 가보세요. <laughs> 재밌어요. 하기사 비가 오면은 좀 그렇긴 한데 비 안 오면은 이용하시라고요. 음.
<laughs> 어, 가시는 길에 경비행장도 있어요. 남원에. 거기가 무슨 천이냐? 아, 모르겠다. 요단강은 아니고 요천인가 요단천인가 아무튼 어, 장수로 이어지는 길입니다. 그 천이. 아직 벚꽃나무가 찌깐해서 볼 건 없는데 나중에 크게 되면은 이쁠 것 같아요. 지금 구모래째 메타세콰이어 길도 예전에는 나무가 조그만 했어요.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굵어졌잖아요, 나무가. 메타세콰이어 길 입장료 받으니까 저희는 이제 뭐 담양으로 안 가거든요. 그냥 구모래째에도 메타세콰이어 길 이쁜 길이 있는데 뭐하게 담양으로 가요. 에. 담양 메타세콰이어 길은 가지 마세요. 구모래째 길로 가세요. 어. 아, 음악가족님 구모래째 길도 한번 다녀와 보세요. 가시기 전에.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음, 시간이 되시면 오늘도 한번 가보세요. <laughs> 왜 그렇습니까? 노피디님, 노피디 형아님. <laughs> 아, 채팅창 못 봤다. 아, 내일까지 계시면? <laughs> 아하. 근데 전주에서 솔직히 일 박은 재미없죠. 음, 어떻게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비가 장마에 겹쳐서. 곧 금풍저수지입니다. 금풍저수지. 금풍저수지 수상스키 타나 볼까요? 네. 아, 벌써 배터리가 고자라. 아, 드론. 아유, 배터리를 하나 사야겠어요.
노피디님, 팬텀포 배터리 저도 구입해야겠어요. 그 십일만 원짜리? 아, 정품. 아, 네. 바로 남원에 있어요. 남원 옆에. 비용제 넘어가면 바로 우측으로 있습니다. 그러게요. 아, 나중에 드론 추락하면은 팬텀포로 구조해야 하니까 팬텀포도 배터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희미하도 make me strong.
예.
저 정해진 대로 따르라고 편하게 사는 거라고
차량용 핸드폰 거치대가 떨어. 아, 음, 마천 실상사 가려면은 충재형님 거 타고 가야지. 자, 몇 분 계시나? 두 분. 예, 자, 네, 저 이제 실방 종료할게요.
감당할 수 없게 벅찬 세상 유독 내게만 더 모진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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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모두가 나를 돌아섰고 비웃었고 아픔이.